아, 또 생각나네. 어.
기본적인 남자가 너무
아, 뭐예요?
너 정민서랑 마약한 적 있지? 조용히 해! 너 정민서랑 마약했지?
아니요. 저 정민서 누군지도 몰라요.
솔직하게 말해야 돼. 그럼 감형해줄게.
진짜 안 했어요. 아니, 사실 내일 두 시에 병다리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그리고 거기서 형사님이 찾는 진짜 범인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거...
아, 이 자식 왜 하나? 왜 이렇게 늦게 와?
아, 사정이 생겨가지고.
너 뭐야? 걸려! 야, 지금 나 걸렸어. 어, 나 지금 해외 가야 될 것 같으니까 지금 빨리 대마초랑 필로폰 챙겨서 공항으로 와. 내, 내역을 한번 볼까? 어? 야, 인천공항으로 출동해!
가방 차근차근 내려주세요. 에이스 빨리! 에이스 good job!
야, 범인은 어디 있죠?
아, 이쪽에 있습니다.
드디어. 일어나! 일어나! 아. 당신은 마약 밀수 및 화약 혐의로 체포하겠습니다. 너 끝까지 말 안 할 거야? 이미 통화 내역이랑 계좌 내역 아이피 추적 다 끝났어.
이번 달 마약 혐의로 체포되었다 도주했던 정모군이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마약류 펜타닐을 치사량보다 더 많이 투약하여 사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